지금 이제 공항에 나와서 엄마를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서 무제한 와이파이 되는 거 유심을 구매했습니다. 한국에서 구매했었는데 여행 바우처로. 근데 굳이 그럴 필요가 없을 것 같아. 아, 맞다. 여기 여권 있어야 되는구나. 이 줄 엄청 길어. 복권이야, 복권. 당첨되면 한 5만원, 10만원 주는데 되겠어, 그게?
지금 그것 때문에 서 있는 거야? 어, 여기까지.
하지 말자. 네, 여기까지 줄 보이시나요? 한 300명은 있는 것 같아요. 저게 여행 지원금이라고 해서 지금 대만에 오시면은 대만 국가에서 여행 지원금을 줍니다. 근데 로또예요, 로또. 꽝 나오면 꽝인 거고, 대기줄이 한 30분 정도 있는 것 같은데, 근데 성공하면은 5만원, 10만원 준다고 하네요. 저는 신청을 해놨는데 줄을 서고 싶지 않아요. 원래는 하나에 10,000원인가? 그 정도 하는데 인터넷으로 사면은 왕복에 13,000원에 왕복 티켓이랑 대만 버스카드 주니까 KKday 그래서 구매하시길 바랍니다. 그래서 타이베이로 이동할게요. 일본보다는 확실히 다 뭔가 저렴한 느낌이야.